구자욱의 시원한 이 루타에 이 루의 박해민이 홈으로 내달립니다. 가볍게 선취점을 뽑아내는 삼성. 일 사 주자 일 루 강한울 번트 됐습니다. 삼 루 쪽 삼 루수 맨손 캐치 일 루로 세이프. 이어 타석에는 김상수. 잘 맞힌 타구 내야를 벗어납니다. 이 루 주자 김헌곤이 홈으로 김상수의 적시타로 리드의 무게를 더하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. 팔 회 초 구자욱의 타구가 높게 뻗습니다. 담장 맞고 떨어지는 안타. 이 루를 지나 계속 뜁니다. 삼 루까지. 이어서 러프의 타석 끌어당겼습니다. 삼 루간 빠지는 적시타. 한 점을 더 달아나는 삼성입니다. 하지만 팔 회 말 케이티의 반격이 시작됩니다. 차곡차곡 주자를 쌓아 두 점을 추격한 후 로하스의 적시타로 삼 대 삼 동점을 만드는데요. 구 회 초 김성훈의 이 루타에 이어 타석에 들어선 구자욱. 때렸습니다. 높게 그리고 멀리 뻗는 타구. 그 사이 김성훈이 홈으로. 삼성이 승리에 한 발 더 다가섭니다. 구 회 이 사 이 루 상황, 드라마 같은 장면을 만들어내는 삼성의 구자욱입니다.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되나 싶었는데 삼성의 첫 스윕 도전이 쉽지가 않습니다. 믿었던 장필준이 구 회 말에 볼넷만 두 개를 내주더니 심우준에게 적시타를 맞으며 또다시 사 대 사 동점 상황에 들어섭니다. 이렇게 경기는 연장전으로. 연장 혈투 속 희비는 십일 회에 갈렸습니다. KT 황재균이 김승현을 상대로 끝내기 안타를 쳐내는데요. 최종 스코어 사 대 오. 케이티를 상대로 시즌 첫 스윕에 도전했던 삼성은 결국 사 연승의 문턱에서 아쉽게 돌아섰습니다. 부상에서 돌아온 구자욱은 어제도 이 루타 두 개와 삼 루타 하나를 몰아치며 간판 타자로서 존재감을 뽐냈습니다. 선발 보니야는 칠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일곱 개의 삼진을 잡고 여섯 개의 안타만을 내주며 쾌투했지만 아쉽게 승리와 인연을 맺지는 못했습니다. 삼성은 오늘부터 홈에서 오 위 기아와 주말 삼 연전을 시작합니다. 생생베이스볼 김다나입니다.